네, 반갑습니다. 날씨가 무척 더운 날입니다. 폭염이라서 35도, 36도까지 올라감으로 말미암아 건강에 상당히 유의를 할 때입니다. 건강을 챙기시기 바라면서요. 이것은 옥상 텃밭입니다. 4차 수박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는데요. 1차, 2차, 3차, 4차, 5차, 6차, 7차까지 지금 씨앗을 심었는데요. 모종은 5차까지 했고요. 4차 수박, 드디어 오늘이 이 4차 수박을 수확하는 날입니다. 또 수확하기 전에 이 4차 수박 모종에서 아들 줄기 3개로 인해서 여러 개가 열매를 맺었었는데 그 중에 이 열매가 제일 먼저 맺힌 것인데요. 드디어 오늘 수박을 수확을 하게 되었고요. 소리 한번 볼까요? 아니, 익었습니다. 익었고요. 여기 보게 되면 털이 없고요. 잔털이 없고 또한 표면이 아주 선명하게 드러나 있어서 드디어 수확을 할 때가 됐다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근데요, 지금 여기 5개가 맺혔었는데 다 떨어지고 여기 한 개 남았고, 또 얼마 전에 이것은 손자순에서 자란 열매입니다. 손자순에서 수정이 되어져서 이렇게 성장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봐서는 이것도 가능성이 있어요. 수확하기까지 가능성이 있는 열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렇게 손자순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그래서 과거 같았으면은 싹 잘라버렸을 거예요. 근데 오늘 이 수박을 수확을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또 이 손자순을 기르게 되면, 양육하게 되면 분명히 꽃이 피고 또한 열매가 맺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것을 수확하게 되면 저런 손자순이 발생하지 않고, 그러게 되면 제가 여기 모종을 했는데요. 이거 5차 지금 모종입니다. 근데 또 여기에서 또 손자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아들순인가 봐요. 아들순에서 나온 손자순이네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손자순이 지금 3개가 나오고 있고 또 지속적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손자순을 잘 기르게 되면 또한 이 정도의 크기로 성장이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은 어느 정도 이거의 3분의 2 정도의 크기로 성장이 되어져서 이것도 곧 따게 될 것입니다. 이제 맺혔으니까 일주일 전에 맺혔으니까 30일에 35일이면 수확이 되거든요. 이것도 한 25일 정도 되게 되면 수확이 가능합니다. 수확 가능하고 지속적으로 지금 이제 손자순이 나오기 때문에 꼭 여기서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게 되면 놔두게 되면 지속적으로 이 한 포기에서 세 개의 아들손 통해서 손자순이 나옴으로 말미암아 3대까지 이르러서 약 3개 정도 아니면 4개 정도의 수박을 수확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상당히 아주 즐거운 그런 소리가 아니겠습니까? 이 복수박 포기 하나에서 오늘 수확을 하고 또 한 25일 정도에 또 수확이 될 것이고 또 손자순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밑거름을 보강하고 또 추비를 한다면 지속적으로 결실이 될 것이라는 그런 고무적인 생각으로 오늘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옥상텃밭 어떻게 운영해야 될 것이냐. 스티로폴에 저 스티로폴 이건 좀 하나 두 뼘 반 정도 되는 겁니다. 또 가로로는 두 뼘 정도 되는 것이고 손질은 커요. 그리고 두 뼘 반, 가로로 두 뼘 반, 또한 세로로 두 뼘, 한 뼘 반 정도 되는 거로 가지고 흙을 많이 넣어야 됩니다. 흙을 많이 넣고 또 퇴비를 많이 한다면 이 스티로폼 하나에서 수박이 한 개로부터 세 개, 네 개까지도 수확이 잘 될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이 지금 아들순에서 이거 복수박 중에 가장 커요. 가장 큰 것을 오늘 수확을 합니다. 엄청 큽니다. 진짜로 제일 큰 겁니다. 이거 시중에서 한 15,000원 정도 할 것 같습니다. 복수박 일반 수박보다는 작기 때문에 값이 좀 덜 나갑니다. 하지만 이것은 일반 수박만큼 크기 때문에 좀 값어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스티로폼 하나에서 한 개에서 두 개, 뭐 세 개, 네 개까지 수확을 할 수 있다면 괜찮은 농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텃밭에서나 또한 이런 옥상에서 또한 집의 한 구탱이에서 얼마든지 이렇게 스티로폼에다가 흙을 담아두고 퇴비는 얼마든지 구입할 수 있어요. 다이소에서도 퇴비가 있더라고요. 요즘은요. 다이소에서도 이렇게 소량으로 재배하는 분들을 위해서, 가정에서 텃밭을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또한 조그만 그런 그릇에 담아 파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흙만 준비가 된다면, 스티로폼은 어디든 다 있으니까요. 흙만 준비가 된다면 얼마든지 수박 재배가 가능하다고 봅니다. 아, 참외는 쉽지 않아요. 제가 참외를 하나, 둘, 셋, 네 폭 심었는데 한 13개 정도 땄거든요. 예, 별로 큰 수확은 아닙니다. 근데 지속적으로 열매가 맺힌다는 보장도 없습니다. 하지만 수박은 너무나 잘 되는 거예요. 옥상에서, 조그만 텃밭에서, 또 이런 스티로폼에서 흙만 있다면 흙은 얼마든지 구입할 수 있지 않습니까? TV를 근데 많이 내야 돼요. TV 넣고 밑에다가 또한 복합육도 뿌려주고 실 밑에다가 또 물도 충분히 주고, 또한 병충해도 별로 없어요. 병충해는 진딧물약, 예, 진딧물약 뿌려주면 됩니다. 생길 때에 뭐 두 번, 많게 세 번 뿌려주게 되면 다 죽습니다. 예, 진딧물은 이 밑에, 이파리 밑에서 생기거든요. 예, 여기 깨끗한 편이에요. 제가 예방을 다 했기 때문에, 예, 아주 깨끗한 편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관리가 되게 되면 이렇게 수박이 열리듯이, 또 손자순에서 이렇게 크게 자라고 있는 것처럼 또 꽃이 피고 있고, 또 손자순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나와줌으로 말미암아, 계속 나와줌으로 말미암아 몇 개까지도 이곳에서 결실을 맺을 거라 봅니다. 그래서 한 번 수확에 두 번째 여기다 이렇게 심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그루터기에서 제절로 순이 나와준다면 이것이 더 편한 것이죠. 이미 그루터기 밑에 뿌리가 쫙 전체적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거름만 준다면 이것은 너무 이제 급성장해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한 며칠 지나게 되면 꽃이 필 것입니다. 지속적으로 올려줘야 되겠죠? 그러면 과거에 수확을 했던 것처럼 여기에서 많은 수확을 했던 것처럼, 참외 수확했던 것처럼 이것도 지속적으로 그렇게 수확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이거 새로운 소식 아니겠습니까? 아, 스티로폼 다라이 같은 데에서 흙만 있다면 얼마든지 한 번, 두 번, 1년에 세 번, 예, 수박 수확을 할 수 있다는 것, 아버지 고무적인 생각이고 또 발전적인 생각이고 되어진다는 그런 희망찬 그런 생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서 이렇게 나가니까요, 제 방송을 구독하시는 분들 아주 유익한 그런 정보가 아니겠습니까? 1년에 한 번으로 끝날 수박이, 예, 지속적으로 스티로폼 하나에서 두 개, 세 개, 뭐 네 개 딸 수 있다면, 네 개까지 할라나 모르겠어요. 예, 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은 일인가.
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무더운 날씨에 제가 또 촬영에 임하고 있습니다. 이 수박을 쪼개기 전에 또한 자르기 전에 이렇게 촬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수박을 자를 것입니다. 쇼트 한번 또 영상을 올릴 것이니까요. 이렇게 이제 잘라 가지고 이것을 이제 갈라보게 되면 아주 잘 익은 수박이라고 여러분들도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한 번으로 수확이 끝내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손자순에서 열매가 맺히고 또한 그루터기에서도 또 싹이 나온다면 지속적으로 결실을 할 수 있는 그런 비전을 가지시고 재배를 하시고 또한 도전을 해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오늘 엄청 무더운 날씨입니다. 옥상 여기 날씨가 지금 뭐 37도, 8도, 뭐 40도 될 것 같아요. 막 땀이 줄줄 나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평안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지속적으로 제가 어떻게 재배하는가를 관찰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